안녕하세요. 오래가는 임플란트 박재국 연합치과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상악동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월 구일날 어제였는데요. 오신 환자분들 이렇게 엑스레이를 보다 보니까 상악동에 문제가 많이 있었던 분들이 있어서 이게 왜 이렇게 문제되는지 서로 이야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주제는 상악동 골이식, 잘 됐는지 안 됐는지, 그리고 그게 나중에 잘 버텨갈 건지 눈으로 확인하는 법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월 구일날 수술하신 분이에요. 보면 요렇게 생긴 부분에 이 안쪽 부분에는 뼈가 없다고 했죠. 그래서 뼈가 요만큼밖에 없어요. 지금 요만큼 정도밖에 없어서 여기 뼈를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임플란트를 할 건데요. 어, 이쪽도 물론 할 거고요. 이쪽 뼈가 없는 부분이 상악동이 비어있다, 뼈 이식을 해야 된다, 이렇게 말을 하고요. 기간은 일 년 정도 넘게 걸릴 것 같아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얇은 부분에 뼈가 있으면 뼈 이식을 하면서 임플란트까지 같이 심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. 근데 박재국 치과는 많이 도전을 해서 빨리빨리 진행하려고 심죠. 그러면 사 개월 정도 빨라집니다. 일 년 정도면 끝날 것 같아요. 네, 수술 후의 사진입니다. 보면 원래 기존에 있던 상악동은 이렇게 되어 있다고 했었죠. 근데 이렇게 뼈가루를 넣었어요. 그래서 하얗게 보이시죠? 그래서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그 임플란트 심은 거에 주변으로 뼈가 잘 둘러싸여 있는 양상. 이 하얀 거는 사실 아직은 뼈는 아니죠. 뼈가 될 수 있는 재료로 뼈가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후에 몇 개월 뒤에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단단한 뼈로 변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준 겁니다. 그래서 임플란트가 이렇게 있으면 좌우로도 뼈가 있지만 협설로도 뼈가 있는, 그 삼백육십 도 뼈가 잘 쌓여있는 모습을 한 게 이 사진이에요. 그리고 제 자랑 같긴 하지만, 아, 요 이렇게 얇게 되어 있는 뼈 사이에다 임플란트를 딱 고정을 해서 탈나지, 탈나지 않게 임플란트를 심는 조금 나름대로 미세한 테크닉을 갖고 있는데, 이제 박재국 치과는 이렇게 해서 좀 빨리 끝나긴 합니다. 그래도 일 년 넘게 걸릴 거고요. 요게 잘된 상악동 이야기였습니다. 자, 그러면 다른 환자분 한번 볼까요? 다른 병원에서 이거 임플란트를 했었어요. 이분 말씀으로는 이쪽에 뼈 이식을 두 번을 했었대요. 제가 보기에는 별 마음에 들진 않아요. 이게 약간 뿌옇게 뭔가 보이죠. 골리, 뼈가 됐다고 보기에는 아니고 절대 아니고요. 그렇다고 염증 반, 뼈 반 이런 어정쩡한 상태일 거로 추정이 됩니다. 이쪽에도 최근에 이를 뺐고요. 이쪽에도 상악동에 뼈 이식을 해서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, 저희 병원 잘한다고 소문 듣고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 하는데 소문 듣고 잘 오셨어요. 그래서 이쪽에 아마도 일 년 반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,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, 십팔 개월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 이후에 앞니 부분에 대한 임플란트도 다시 얘기합시다 라고 하고 진행하기로 했고요. 자, 이쪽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이쪽 해보면 상악동 부분이 이렇게 있죠.
여기는 뼈가 일 밀리미터가 있고 그렇긴 한데요. 여기 뼈 이식을 한 흔적이 안 보여요. 그러니까는 상악동 뼈 이식을 본격적으로 완벽하게 하지는 않았다라고 추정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 했다가 하는데 두 번 했다가 한 흔적도 이만큼 가지고는 뼈가 됐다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. 게다가 여기 보면 뼈 높이가 임플란트가 이만큼 있어야 되는데 벌써 이만큼이 골 소실이 생긴 거죠. 염증이 생겼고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래서 게다가 임플란트 하나 덜 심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망가질 확률이 좀 많습니다. 이쪽에 임플란트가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정도 되면 아마 끝날 것 같아요. 이쪽 이제 맘먹기 시작하고 최종적인 마무리는 요 사이쯤에서 끝날 것 같은데요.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쪽 임플란트가 제가 보기에는 불안불안해요. 오래 못 갈 것 같은 거예요. 원인은 일단은 여기 하나를 덜 심었죠. 그 다음에 상악동 뼈이식이 덜 됐죠. 여기에 골소실이 생기면서 염증이 생겼고 이것 때문에 뼈랑 만나는 면적은 더 줄어들었죠. 게다가 이쪽에서 씹어야 될 힘을 이쪽으로 다 넘어왔으니까 단위 면적당 힘을 너무 많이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오래 못 갈 것 같은데 불안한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래가는 임플란트를 만들 거면 처음에 보였던 뼈이식처럼 이렇게 하얗게 이런 모양으로 덮어주는 게 맞습니다. 그래야지만 임플란트가 안전하게 오래 가거든요. 그래서 어제 오셨던 분인데 좀 아쉽긴 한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좀 문제 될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면서 반대편에는 그렇지 않게 튼튼하게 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박재국 치과는 아, 오래가는 임플란트를 만들기 때문에 좀 다를 겁니다 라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하고 이쪽에 수술 약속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또 다른 분이 또 상악동에 문제 생겨서 오셨어요. 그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천십삼 년도에 오셨을 때 사진입니다. 보면은 이렇게 뼈 높이가 이만큼 있는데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상악동 이렇게 있는데 잘 했어요. 그런데 여기는 보면 뼈가 이렇게 있고 상악동이 이렇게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넘어갔는데 뼈가 안 보이죠. 여기도 지금 보면 여기 약간 뼈가 있는데 이렇게 걸친 것 같고요. 상악동에서 전혀 지금 벗어나 있습니다. 지금 즉 상악동 바깥쪽으로 뼈 이식 없이 임플란트 노출되어 있는 상황에서 좋진 않죠. 그렇게 쓰고 계셨는데 이, 이 임플란트 했던 것들이 제가 한 게 아니고요. 다른 병원 했었는데 또 망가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오시냐면 육 년이 지났습니다. 육 년이 지나서 오셨는데 보면 여기 심었던 게 빠졌죠. 여기 심었던 것도 빠졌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또 자기 치아가 있었던 부분에 심었고 했는데 얘네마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자, 보시면 염증이 생겨서 뼈가 이렇게 녹아있죠. 이만큼 뼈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. 상악동에는 이만큼 있었고 뼈 이식을 뭔가 한 흔적은 있는 것 같긴 한데 확실치는 않아요. 그러니까는 임플란트가 빠지죠. 얘도 보겠습니다. 염증이 이만큼 생겨서 뼈가 다 녹았잖아요. 흔들흔들하죠. 지금도 흔들흔들합니다. 임플란트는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. 그런데 이거는 흔들흔들해요.
그리고 이제 사월 구일이죠. 어제 오셔서 이쪽 부분에 뼈 이식을 해서 임플란트를 위한 준비를 하려고 약속을 잡았는데 그 사이에 빠졌어요. 삼월 십삼일 사진이잖아요. 삼월 달에 하나 빠지고 사월 달에 하나 빠지고 스르륵 하고 빠졌다는 거예요. 임플란트가 실패한 거죠. 염증이 생겼고 골소실이 생겼고 상악동 뼈 이식도 제대로 안 됐어요. 실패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빠진 거예요. 거기다 또 하나 더 얘기를 해보면, 어, 상악에는 저렇게 이렇게 임플란트를 지지하는 틀니하는 방식이 저 방식으로 하면 오래 못 가요. 그 저희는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이천십삼 년 이후로 쭉 지금까지 조금씩 조금씩 망가지고 문제 생기고 해서 오셨던 건데, 이 위에 틀니 자체가 받아주는, 이 위에 틀니를 받아줄 잇몸 자체가 전혀 없어요. 틀니가 아예 붙어있지, 아무리 어떤 상황에도 붙어있지 않은 상황이라 임플란트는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제가 임플란트를 지지해주는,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지지해서 틀니를 새로 만듭시다. 근데 기간이 이 년이 걸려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선뜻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동안 임플란트 얼마나 고생했겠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탈라면 다 돈을 다 돌려드리든지 아니면 다시 해드, 무상으로 해드리든지 할 테니까 할 수는 있는데 기간이 이 년 정도 걸려요. 이해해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당장 하겠다고. 그래서 임플란트가 진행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어제 사월 구일이었죠. 수술했는데요. 요거는 예전에 한 겁니다. 아래쪽에 임플란트를 두 개를 심었죠. 아래쪽도 저 틀니를 받쳐줄 만한 상황이 안 돼서 그래서 임플란트를 지지하는 틀니를 하기로 했는데, 아래쪽에는 통상 육 주면 완성이 돼요. 육 주. 빠르죠. 근데 위에는 상악동에 뼈 이식을 하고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이십사 개월을 생각하고 있는 거죠. 차이가 되게 많이 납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이제 쓱 빠졌다고 했잖아요. 임플란트 쓱 빠져서 봤고요. 요 위에 이렇게 뼈가루를 이렇게 넣었습니다. 모양이 좀 요번에는 좀 이쁘진 않아요. 상황이 왜곡이 너무 심해가지고 염증도 있고 그 다음에 모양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돼 있는 게 아니라서 막 엉켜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렵게 수술했는데요. 이렇게 해서 뼈 이식을 했습니다. 이거는 한 십이 개월 정도 뒤에 뼈가 좀 되면 임플란트를 심고 하면서 아마 진행을 할 것 같아요. 문제는 이 년 어떻게 견디냐는 거죠. 아래는 밥 먹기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육 주면 해결되니까 육 주는 뭐 실밥 풀르고 하다 보면 금방 가요. 근데 이 년 엄청 길죠. 그래서 주저주저 하시는 분도 있는데 선뜻 아, 하겠다고 그래가지고 말씀하셔서 어려운 수술이지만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사월 구일 날 어제였는데요. 상악동에 뼈 이식하는 게 잘 되면 굉장히 무던하기 쉬운 문제인데 안 되면 너무 환자분이 고생을 많이 하세요. 네, 그리고 고생하고 있는 분, 그 다음에 앞으로 고생할 게 예측되는 분 보여드렸고, 잘 되고 있어서 오래 쓸 거라고 걱정 없이 잘 돼가고 있는, 게다가 좀 더 빨리 편하게 끝낼 수 있는 방법, 세 번 정도 나눠 수술할 걸 한 번에 다 했거든요. 저는요. 뼈 이식하는 거, 임플란트 식립하는 거, 그 다음에 뚜껑을 꺼내는 작업, 삼 단계를 한꺼번에 수술해서 보여줬던 사진. 나름대로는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잘난 척하면서 했다는 수술이 또 첫 번째 보여드린 그림이고요. 오래가는 임플란트, 탈 없는 임플란트 잘하는 치과에서 해야겠죠. 그 상황을 잘 보고 여기에는 적응이 되는지 안 되는지, 그리고 잘 된 게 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치과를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. 뭐든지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 아실 것 같아요. 박재국 연합치과 찾아주시면 성심성의껏 환자분에게 가장 적합한 임플란트를 권해드리고 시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책임있는 의지, 그리고 오래가는 임플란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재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